선재동자는 바수밀다녀의 가르침을 새기며 남쪽의 선도성에 이르렀습니다. 도시는 고요했으나 그 안에는 세간의 눈으로 보이지 않는 묘한 빛이 흐르고 있었습니다. 그는 이곳에 비슬지라거사가 머문다는 말을 떠올리며 조용히 걸음을 옮겼습니다. 성 안 깊숙이 거사의 집이 보였습니다. 보배담과 보배기둥이 둘러싸고 집 앞 해자에는 향수가 가득하며 연꽃들이 물 위에 비처럼 떠 있었습니다. 집 전체가 전단향처럼 맑고 부드러운 기운을 뿜어내며 마치 그 자체가 하나의 수행처처럼 보였습니다. 선재동자는 거사 앞에 나아가 발에 엎드려 절하고 합장하여 말했습니다. 대덕이시여, 저는 이미 보리심을 냈으나 보살이 어떻게 행을 배우며 어떻게 도를 닦는지 아직 알지 못합니다. 자비로 말씀해 주십시오. 어린 선재여, 나는 불반 열반제 해탈을 얻었다. 나는 부처님이 열반에 들었다고도 들어야 한다고도 들 것이었다고도 생각하지 않는다. 왜냐하면 부처의 지혜는 끝이 없기 때문이다. 보살은 부처님의 지혜바다가 끊임없이 흐르며 삼세의 모든 여래가 한순간도 사라지지 않음을 안다. 열반을 보되 열반이라 집착하지 않고 생사를 보되 생사라 분별하지 않는다. 이 마음이 보살이 머무는 해탈이다. 어린 선재여, 내가 든 삼매의 이름은 불종무진. 이 삼매에 들면 나는 차례로 100 부처님을 보고 1000 부처님을 보고 억 천억 부처님을 보고 티끌수의 부처님들을 본다. 그들은 마음을 내고 선근을 심고 마군을 항복받고 정각을 이루고 법륜을 굴리며 국토를 장엄하여 중생을 이롭게 한다. 이 모든 광경은 한 생각 속에서 드러난다. 불종은 끊어짐이 없고 부처의 지혜는 끝없이 흘러간다. 어린 선재여, 나는 다만 이 열반에 들지 않는 해탈을 알 뿐이다.
보살들은 한 생각의 지혜로 삼세를 두루 알고 한순간에 모든 삼매를 관통하며 부처님과 중생이 본래 둘이 아님을 본다. 모든 법의 성품은 청정하여 움직임도 없고 흐름도 없지만 보살은 그 속에서 세간을 이익되게 한다. 그 공덕을 내가 어찌 다 알겠는가. 어린 선재여, 여기서 남쪽으로 가면 보달락가산이 있다. 그곳에 관자재보살이 계시니 그에게 나아가 보살의 행을 묻도록 하여라. 선재는 거사의 발에 다시 한번 절하고 여러 번 돌며 하직한 뒤 조용히 남쪽을 향해 걸음을 옮겼습니다. 그가 걸어가는 길 위에는 비슬지라 거사의 지혜광명이 은은히 내려 다음 여정을 밝혀주었습니다. 선재는 오늘도 비슬지라 거사가 전한 불반 열반제 해탈의 가르침을 새기며 다음 스승 관자재 보살을 향해 걸어갑니다.